자, 이 번 가서 보시겠습니다. 자, 평균 변화율을 구하라. 근데 여기서 우리에게 주어진 거는요. 어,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가 이래요. 기울기가 이다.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가 이다 라고 하는 것을 주고요. 자, 그리고 우리한테 요구하는 것은 뭐냐면 x의 값이 영에서부터 이까지 변할 때 함수 에프엑스의 평균 변화율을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럼 영에서 이까지 변하는 평균 변화율은 어떻게 표시해요? 이 마이너스 영분의 에프이, 그렇죠? 마이너스 에프 영 이렇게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영이 되고요. 에프 이 값이 얼마다고 되어 있죠? 에프 이 값은 여기 영이죠, 그죠? 자, 문제는 x가 영일 때의 y 값이 얼마냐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차 함수라고 했으니까요. 좌우가 대칭이거든요. 좌우가 대칭인데, 자, 기울기가 이라 그랬어요. 기울기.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다. 그럼 기울기라고 하는 것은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의 기울기 아니겠어요? 근데 지금 x의 증가량이 이예요. 따라서 y의 증가량은 사가 되어야 기울기가, 기울기가 이분의 사가 되어서 이가 되었다는 얘기죠. 따라서 기울기가 이라고 준 것은 이 길이가 사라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이차 함수는 좌우 대칭이에요. 이 간격이 이죠. 그런데 요 간격도 이예요. 그렇죠? 그러면 사일 때의 상황하고 영일 때의 상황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요 길이도 사라는 얘기죠. 따라서 에프 영 값이 우리는 사라는 정보를 얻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균 변화율은 이 마이너스 영분의 영 마이너스 사. 그래서 이분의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x값이 영에서부터 이까지, 영에서부터 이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을 지금 구한 거거든요. 그럼 과연 그것의 의미가 뭐냐? 그것의 어떤 기하학적인 의미로 봤을 때는 그것의 의미가 뭐냐라고 하는 것은 지금 방금 우리가 구한 답의 어떤 의미는 요 직선 보이시나요? 어, 자, 요 직선인데요. 직선이 좀 잘못 그려졌네요. 음, 요 직선의, 요 직선의 기울기가, 기울기가 뭐라는 거예요? 지금 마이너스 이라고 구해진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평균 변화율이라고 하는 것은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다 라고 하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